일본이 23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2011년 3월 11일 일본의 후쿠시마현 오쿠마마치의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서 지진과 쓰나미로 인해 변전 설비가 침수돼 냉각수를 공급하는 수납 펌프에 대한 전력 공급이 중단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노심 온도는 계속해서 올라가 핵연료가 대기 중으로 유출되기 시작했고 결국 1, 2, 3호기에서 각각 방사능이 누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는 인류 역사상 두 번째 7등급 원자력 사고이며 첫 번째는 체르노빌입니다. 이 일로 인해 태평양을 포함한 일대가 방사능으로 오염됐고 아직까지도 사고 수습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발전소에서 매일 102빵미터의 오염수를 생산하는데 현장에는 이를 보관할 공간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독일의 헬름홀츠 해양연구소에 따르면 일본이 오염수를 방출하면 7개월 후 제주 앞바다에 다다를 것이라 했으며 중국 칭화대도 방출 후 400일이면 우리나라 영해 전역이 영향을 받는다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는 핵연료봉이 녹아내려 60가지가 넘는 방사능 물질이 뒤섞여 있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방사성 세슘은 3종 수소의 722배, 방사성 스트론튬은 1556배가 넘는 방사선을 내뿜습니다. 오염수의 방사능 물질을 분석해보면 도쿄전력이 공개한 자료를 기준으로 해도 세슘은 기준치의 9배, 스트론튬은 기준치의 14,400배에 달합니다. 이런데도 일본은 60여 가지의 방사능 물질은 적절하게 처리하고 있고 3종 수소는 반감기가 짧아 문제없다는 얘기만 할 뿐 처리에 관한 상세한 정보를 제대로 공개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대원자력정책센터장을 맡고 있는 주한규 서울대학교 원자핵공학과 교수는 자신의 SNS 게시글에서 월성원전 3종 수소가 논란이 됐을 때 이미 누차 설명했듯이 3종 수소가 특별히 더 위험한 방사능 물질이 아니다. 더구나 총량이 3g 정도 되는 후쿠시마 3종 수소가 거대한 태평양 바닷물에 희석된 후 일본 열도를 우회하는 조류를 타고 우리나라 연안에 올 때 과연 몇 개의 3종 수소 원자가 생선 한 마리에 포함될 수 있겠는지 가늠만 한번 해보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오염수 방류의 위험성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강건욱 서울대학교 핵의학과 교수는 일본이 ALPS를 만들기 전에는 정화도 안 하고 엄청난 양의 오염수를 방류했지만 우리나라에는 영향이 없었다며 이는 오염수가 태평양에 방류되면 1조분의 1 이상으로 희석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였다. 이어 언론이 지금 위험하다는 쪽으로만 일방적으로 얘기한다며 해양 방류가 위험하다는 것 자체가 허위사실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의 성분이 어떠한지 농도가 어느 만큼인지 구체적으로 얼마만큼 배출할 것인지에 대한 일체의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아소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은 오염수를 가리키며 그 물을 마셔도 별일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방류 결정은 사실 어쩔 수 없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오염수를 육지에 무한정 저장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요. 하지만 주변국들의 상황과 그 나라 국민들의 심리적 이해를 전혀 무시하고 제 갈 길만 가는 일본의 행동을 옹호할 곳이 과연 있을까요? 니들이 다 마셔라. 왼쪽에선 중금속 먼지, 아래쪽에선 방사능. 동해 초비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